상산고등학교 자사고 재지정 평가를 둘러싼 찬반 양론 끝에 결국 심사가 시작됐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오는 유월까지 결과를 내놓을 방침인데 평가 기준에 대한 법적 공방 등 불씨는 남아 있습니다. 오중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은 다양하게, 평가는 공정하게.
상산고등학교 학부모와 동문은 전북교육청만 자사고 재평가 점수를 팔십 점으로 올린 것은 형평성에 어긋난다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공교육 정상화를 위해 특권학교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참교육 학부모회와 전교조 등은 특권학교로 전락한 자사고를 폐지해 공교육을 정상화하자며 맞불을 놨습니다.
평가를 따져봤을 때 팔십 점이 넘었다면 촛불 정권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촛불 정권이.
상산고는 일단 지난 오 년간 운영 성과 보고서를 내고 공정한 심사를 기대한다며 평가에 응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최종 결과에 따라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 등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들이 요구한 시정 사항과 시정 지표들에 대해서 고려를 해서 정말 공정하고 공평한 평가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전북교육청은 한국교육개발원과 다음 달부터 서면 심사와 현장 방문 평가를 거쳐 오는 유월까지 심사 결과를 보고할 예정입니다.
평가단 공개 문제는 평가단 안 하는 것 일 회 또는 이 회 정도 그런 갈등이 생길 여지가 없어서
이후 교육부 장관의 동의 절차를 거치면 칠월 중에는 상산고의 자사고 재지정 여부가 최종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일관되게 계획을 수립을 해서 추진해 왔듯이 앞으로의 평가도 변함없이 그대로 공정성 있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올해 전국적으로 재평가를 받는 자사고는 모두 스물네 곳. 가장 엄격한 잣대를 들이댄 전북교육청의 상산고 재평가에 교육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오중호입니다.